지난 2010년 워싱턴 정상회의 이후 대부분의 국가가 핵안보에 있어서 성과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무 만찬에
한충희 핵안보정상회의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지난 2년 동안 핵안보에 대한 각국의 진전사항과 이를 평가하는 자리에서 대부분의 국가가 성과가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다들 진지하고 회의 똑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분야에서 2년 동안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라는 것이 오늘 전반적인
또한 대부분 정상들이 핵테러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다뤄나가야 한다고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보완적으로 있는 만찬의 그런 흐름이나 또 전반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내일 아침 9시부터는 각국이 앞으로 해나갈 조치에 대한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것들이 특히 뭐 어떤 물질, 핵물질 감시라는 것이 대부분 발언자들의.
천지TV 김새롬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